그 중갑은 적당히 참았고 빠져나오면 살 수 있는데. 음,
음.
음.
내가 보기에 이 사람은 그 중갑이 아니라 대장갑이 필요함. 그 헬다이버즈처럼.
<laughs>
오케이.
양파가 필요하다고.
아,
응. 오케이, 팀 한번 쏴주고.
소리 좀 내주고. 김버 트만 깔았잖아. 가도 돼 그럼.
근데 감시자가 두 씨.
어, 어.
그 그 각 각을
오, 아까웠어, 아까웠어.
각 각을 저희 선생님 그 자동문을 누군가 보고 있으면은 그 앞쪽을 봐주세요.
음. 박을 뻔했어. 아까웠다.
아까울 뻔했어.
폭발물 전개. 드론 배치 중.
오, 뭐, 멋있, 멋있다.
자동문을 자동문을 제외한 시야를 봐주세요.
와이드.
와이드.
에이구, 망했네 그냥.
에휴, 음.
그럴 수 있지.
음, 저 태훈, 저 태훈은 반응속도부터 큰일 났다.
어, 진짜 큰일 난 게 누군지 모르지. 어.
<laughs>
한번 탭을 눌러볼까? 탭!
탭 한 번만 눌러봐.
탭!
앱슬쩍, 앱슬쩍.
어, 어, 어?
오, 꼴등 아니야.
오, 꼴등 아니야, 꼴등 아니야.
어, 누구야, 누구야?
사등이야, 사등이야.
오, <laughs>
오케이, 십육 대 이오씨.
오.
아니, 님 친구 겁나 많음, 그냥. 다 같이 친해져요.
상대팀 해피.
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마라.
그러니까 상대 지금 즐김하고 있잖아. 상대 다섯 명 다 해지라 가지고. 해지팟.
모든 미사일 발사.
아니, 태호 왜 이렇게 일을 신중하게 써?
몰라.
아니, 이 이를 빨리 쓰고 씨발 쿨을 돌려주세요, 태호야. <laughs> 뒤, 뒤, 뒤를 봐야 돼. 템 안 깔려 있었어. 뒤에, 뒤에 오면 다 싸먹힌.
지도도 가끔 봐줘야 돼요. 아시겠죠?
어, 그 헬다이버즈 지도 키는 탭.
나처럼 그 지도 계속 보다 죽진 말고.
어.
<laughs> 아, 맞아.
이, 이, 이.
춘식이 가만히 있어서 죽어서 뭔가 하면은 맨날 맵 보고 있어.
대장전 A 지점 적발견.
어, 개못싸.
<laughs>
<laughs>
자가 쓰러졌다.
아, 그래도 막 진심으로 걱정한 것보다 놀리는 게 낫잖아요.
한 명 제압.
음.
아, 그치.
막, 와, 저
수류탄 발사.
그래.
이건 좀 막 이러면서.
와, 잠시만.
와, 저건 좀.
그러니까.
이러면 다 보낸 건가?
얘 헤드라인 잡혀있나 얘는. 좋은데?
아니,
은갈치다.
하루 종일 여기 서서 놈들을 죽이겠다.
나도 이제 은갈치 안 써. 에이몬디어 쓴다고.
아니면 그냥 행동으로 옮길 거야.
이몬디어 존나 커. 옆이 안 보여 그냥.
아, 일부러 그거 쓰는 거임.
말이야?
<laughs>
앞으로만 가게?
경주말 임시발 <laughs> 옆에 안 봄. <laughs>
뭐야 저거. 아, 그냥 불독, 불독 어떤 불독.
아이, 안 돼.
씨발 앞으로 아, 앞으로만 쓰- 아, 아, 불독 같은 소리 하지 마.
안 돼, 안 돼. 응, 담당 삼천구백 나오는데?
아니, 뭐 어차피 매라운드에 뭘 사든 똑같은 것 같은데.
아니, 근데 그냥 아무것도 안 사고 그냥 돈 많이 아껴가지고 돈 많이 있으면 기분 좋으니까 계속 남겨두는 것 같던.
지금 은행 적금이야? <laughs>
그러니까 어, 나 돈 짱 많다. 어,
씨발 얘 예탁 통장이냐고 씨발.
돈 짱 많이 있다. 아무도 나 건드릴 수 없어. 머니 파워.
음, 태워 없는데.
어, 위에 한번 쏴보죠.
응, 응. 애들 빚 꽉 찰자 몰래 자일해.
어,
슬쩍.
어 슬쩍 자일해. 슬- 어 진진.
아니 이 사람 하는 거 약간 그 오토마톤 같아.
<laughs>
어, 갑자기 보트와 탐지.
응.
어 그럴 수 있어.
A, 에이디알 했는데 가만히 있어요.
어, 방금 약간 영식이 같았어. 아니, 어, 아니.
음, 얘도 심각하긴 하다.
얜 얜 뭐야?
응.
Q를 써라.
벌레.
이 사람 보고 벌레라 하면,
아니 저거 아니 저거 오- 올라가 올라오는 거 뻔히 아는데 저기 앞에다가 씨발 진탕 깔면 안 돼?
응.
그러니까요.
여기 티어에 그런 판단력이 있겠어?
아니면 아, 그거 에바이면 그냥 밴달하고 그냥 중갑하는 게 나아.
밴달사.
아 그냥 중갑에 밴달 사.
응. 밴달사 그냥.
어 중갑에 밴달이나
아예 아, 솔직히 대장갑 필요하다고 천오백 원으로.
중형, 중형 방어구. 응.
아,
양 박업바 줘야 돼, 혼자.
그러니까 이 사람 혼자 그냥 찾아 슬쩍.
근데 레이저 궁 무한으로 쓰게 해줘도.
안 줄게.
아, 그럼 이기는구나.
어, 레이저공 무한.
이제 태호 방어막 서른 개 좀 줘야 돼.
태호 어, 멋있다.
고 고 고 고 고 고.
아저씨 왜 봐? 뛰어 올려야지.
나 브론즈 이까지는 올라갔어.
이 사람 거의 조금 찔끔찔끔 무빙 뭐야 이거.
모래시계야?
요실금 무빙.
만동안 가 만동안 같이 올리자.
어, C C C
아니 그렇게 위험하게 주면 <laughs>
어.
C C.
실고 왔다. 아빠 연막 막아, 연막.
아니
어,
어어어.
어 그렇게 위험하게.
상남자 큐.
어어, 왜 나가, 왜 나가, 왜 나가?
<laughs>